32번 보면 자, honeybees have evolved what we call swarm intelligence with up to 50,000 workers in a single colony coming together to make democratic decisions. 그래서 have evolved 하니까 발전시켰다, 발전시켜 왔다 정도로 하면 돼. 그러니까 꿀벌들은 진화시켜 왔다, 발전시켜 왔다. What we call swarm intelligence, 우리가 swarm intelligence라고 부르는 것을 발전시켜 왔다는 거야. 근데 swarm이 집단, 무리 이런 뜻이 있어가지고 swarm intelligence 하면 집단지성이라고 하면 돼. 자, 우리가 집단지성이라고 부르는 것을 발달시켜 왔다, 발전시켜 왔다는 거야. 자, with up to 50,000 workers in a single colony coming together to make democratic decisions에서 여기서도 해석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서 찾아볼 수 있어야 되는 거는 with ing야. With ing. 가운데 with 명사 ing거든. 그러니까는 여기 명사가 뭐뭐 하면서야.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이렇게 되는 거야. Up to 50,000 workers래. 그치? Up to니까 최대, 최대 이렇게 하면 돼. 위로, 위로 최대, 최대 5만 마리의 workers니까는 뭐야? 일꾼인데 최대 5만 마리의 일벌 이 coming together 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Coming together 하면서. 자, 하나의 군집에서, 하나의 집단에서, 군집에서 이렇게 하는데 하나의 군집에서 최대 5만 마리의 일벌들이 coming together 모이면서 모이면서. 이해돼? 자, with ing라는 거야. 그래서 자, 하나의 군집에서 최대 5만 마리의 꿀벌들, 일벌들이 모이면서 to make democratic decisions래. 민주적인 결정을 하기 위해서 민주적인 결정을 하기 위해서 최대 5만 마리의 일벌들이 모이면서 이 우리가 집단지성이라고 부르는 것을 발전시켜 왔다는 거야. 발전시켜 왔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게 원래 문제가 이 32번 원래 문제가 빈칸으로 나왔던 건데 이런 거 어법으로 나오면 이거 coming이 아니라 뭐 come came come이니까 come come이라든지 아니면은 to come 이런 걸로 나오면 틀리다는 거. 해석할 때도 잘 봐둬야 되고. When a hive gets too crowded in springtime, colonies send scouts to look for a new home이래. Hive 하면은 벌집이야, 벌집. 벌집이 get crowded, 너무 crowd, 붐비다. 붐비게 되면은 이런 거야. 붐비면, 붐빌 때, 언제 봄에 벌집이 너무 붐빌 때, 붐비면 그 colonies 하니까 그 군집들은 send 보낸다는 거야. 스카우트를, 그치? 스카우터, 우리말로는 스카우터지. 정찰병 이렇게 하면 돼. 정찰병을 보낸다는 거야. To look for a new home이래. 새로운 집을 찾기 위해서.
새 벌집이겠지. 새로운 집이라는 게 여기서는 새 벌집을 찾기 위해서 정찰병을 보낸다는 거야. 너무 많으니까, 그치? 너무 많으니까. 자, if any scouts disagree on where the colony should build its next hive, they argue their case the civilized way에서 through a dance-off래. 여기도 동사부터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disagree 동사 있고, should build 동사 있고, argue 있고, 접속사는 if랑 여기 where가 있는 거야. 끊어서 만약 어떤 정찰병들이 disagree 하니까는 동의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동의하지 않는데 뭐에 동의하지 않느냐? 그 집단이 어디에 지어야 할지를, 그 군집이 그것의 다음 벌집을, 그치? 다음 벌집을 어디에 지어야 할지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으면 그들은 argue, 다툰다는 거야. 논쟁한다는 거야. They argue, 논쟁한다는 거야. 논의한다. 논의한다는 거야. 그들은 논의한다는 거야. Their case, 그들의 상황을. The civilized way 하면 여기 in이 생략됐다고 보면 돼. In. In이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 그러니까 문명화된 방식으로, 문명화된 방법으로 그 상황에 대해서 논의한다는 거야. 그 문제에 대해서 논의한다. 근데 그 문명화된 방식이 뭐냐? 춤을 통해서. 댄스 배틀 하나 보지 뭐. 그래서 each scout performs a wiggle dance, 아, waggle dance for other scouts in an attempt to convince them of their spot's merit 해가지고 perform이 여기 동사로 나오는 건데 perform이 공연한다 이런 뜻이잖아. 공연한다. 뭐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각각의 정찰병들은 춤을 춘다는 거야. 춤을 춘다는 거. Waggle dance래. Waggle 하면은 여기서 뭐 waggle dance 몰라도 돼. 사실은 waggle dance 뭔지 뭐냐면 waggle 하면 엉덩이 흔드는 거거든. 근데 엉덩이 흔드는 춤을 춘다는 거야. For other scouts래. 다른 스카우트, 다른 정찰병들에게, 다른 정찰병들에게 in an attempt to, attempt가 시도잖아. 시도, 시도하다. In an attempt to 하면 뭐뭐 하려는 시도에서 이런 뜻이야. Convince, 확신시키다 이런 뜻이야. 확신시키려는 시도에서, 확신시키려는 시도로 다른 정찰병들에게 waggle dance를 춘다는 거야. 확신시키다, 납득시키다 이렇게 해도 돼. 납득시키다. 자, 다른 정찰병, them, 그들, 다른 정찰병들이야. 정찰병들에게 그들의 spot, 그들의 장소, 그들이 발견한 장소의 메리트, 장점을 납득시키기 위해서, 확신시키기 위해서. 그들이 찾은 장소의 장점을 납득시키기 위해서, 납득시키려는 시도에서 다른 정찰병들에게 엉덩이 흔드는 춤을 춘다는 거야.
그리고 여기 또 방금 봤던 거랑 똑같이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나오는 거야. 자, enthusiastic 하면 이거 열정적이에요. 자, 춤이 더 열정적일수록 정찰병은 더 행복해 한다는 거. 더 행복한다. 더 행복하다. 그 정찰병은 그의 장소에 더 행복하다. 그 장소를 더 마음에 들어 한다는 거야. 그 장소를 더 마음에 들어 한다. 춤이 더 열정적일수록 그 정찰병이 그 장소를 더 만족해 한다. 마음에 들어 한다는 거야. The remainder of the colony votes with their bodies, flying to the spot they prefer and joining in the dance until one potential hive overcomes all other dances of the neighborhood. 이렇게 나오는데 remain 하면 우리가 남겨두다 이런 뜻이거든. 남겨두다 remain 하면 근데 remainder 하면은 남겨져 있는 것들을 말하는 거야. 남겨져 있는 것. 그래서 여기서는 남은 벌들인 거야. 나머지 벌들. 그 군집의 나머지 벌들은 그들의 몸으로 투표한다는 거야. 그들의 몸으로 투표한다. 이게 무슨 소리야? Flying to the spot이래. They prefer. 그들이 더 선호하는 장소로 날아가면서, 날아가서. 그 몸으로 투표한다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이렇게 가버린다는 거야. 자기들이 더 선호하는 장소로 가버리면서 그 몸으로 투표한다는 거야. 그리고 춤에 같이 참여하면서, 춤을 함께 하면서. 그러니까 그 내가 마음에 드는 장소로 가갖고선 같이 춤춘다는 거야. 언제까지? Until one potential hive overcomes래. 어떤 한 잠재적인 벌집이, 그렇지? potential 하면 잠재적인, 잠재적이니까 한 잠재적인 벌집이 overcome, 이거 극복하다, 이기다 이런 뜻인 거야. 뭐 여기서는 뭐 이기다 정도로 해도 돼. All other dances, 다른 모든 춤을 of the neighborhood, 이웃에 다른 장소 찾은 애들이 춤추고 있는데 그 모든 다른 춤을 극복할 때까지 날아가서 계속 춤추면서 몸으로 투표한다는 거야. 자, it would be great if Congress settled their disagreement the same way. It would be great래. 아주 멋질 것이다. 이렇게 된다. 아주 멋질 것이다. 뭐 주어가 동사하면 settle하면 우리가 정착하다, 합의하다 이런 뜻이야. 합의하다, 해결하다 해도 돼. 해결하다. Congress 하면 의회거든, 의회. 자, 만약에 의회가 그들의 의견 불일치를 in the same way야, 같은 방식으로 해결하면은 굉장히 멋질 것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벌들처럼 그렇게 춤추고 마음에 드는 쪽으로 가서 같이 춤춰주고 이러면 더 멋질 거라는 얘기인 거야. 그 내용 자체도 결국은 이것도 별로 그렇게 엄청 어렵진 않아. 꿀벌들이 되게 민주적인 방식으로 해결을 하는데, 민주적인 방식으로 해결을 하는데 정찰병들이 자기가 찾은 장소를 어필하려고, 그치? 여기가 더 좋아, 더 좋아 하려고 춤을 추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벌들이 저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라고 하면 거기로 날아가서 같이 춤춰준다는 거지. 그런 식으로 결정을 한다는 거야. 그런 식으로. 굉장히 민주적으로 결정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고, 자, 여섯 문장이지, 아, 일곱 문장이지. 일곱 문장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1번 문장 주고 주어진 문장 뒤에 이어질 글의 순서를 알맞은 것에서 2번, 3번, 4번, 5번, 그리고 6번, 7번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빈칸이니까 빈칸으로 나왔던 거니까 빈칸으로 나올 가능성은 많지 않고, 여기 coming이라든지 여기 where 그리고 여기 flying하고 여기 joining 있지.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된 거 있을 거야, 너희들. 그것들은 어법으로 조심해야 돼. 어법으로. 특히나 여기 이런 거 joining이 아니라 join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나오면 틀리는 거니까, 아니면 이거 뭐 이렇게 수동태로 이런 식으로 바꿔서 낼 수도 있으니까 파란색 부분 있잖아. 파란색 부분 어법으로 좀 조심하도록 하고, 그리고서 여기서는 이 5번 문장 같은 거 있지. 5번 문장. 5번 문장 같은 게 문장 위치, 다음 문장에 들어갈 위치로 알맞은 것은 해서 문장 위치로 나올 가능성도 있고.